안녕하세요. 음, 옥수수면이랑 분모자 하나 놓고 연근 모양 분모자도 있네. 어, 만자꼬치 하나, 피시볼, 음, 꽈배기 떡은 뭐지? 꽈배기 떡 두 개? 넣어보면 될 것 같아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포장이요. 예, 이 단계로 해주세요.
포장이요? 이 단계요?
네. 아, 저기 뭐지? 양고기 하나 넣어주세요. 네.
양고기 하나요?
어, 방금 미용실을 다녀왔고요. 앞머리를 좀 다시 잘랐어요. 원래 제가 앞머리가 있었는데 너무 매번 자르기가 귀찮아가지고 그냥 길렀어요. 한 한 달 좀 넘게 길렀는데 제가 얼굴이 좀 길잖아요. 얼굴이 긴데다가 또 앞머리를 기르니까 너무 더 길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다시 잘랐습니다. <laughs> 앞머리 자른 기념으로 또 한 잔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어, 그래서 오늘은 마셔볼까 해요. 지금 시간이 몇 시냐면요. 어, 낮 네 시 오 분이에요. 여기 안 보일래나? 보이시죠? 낮 네 시 오 분밖에 안 됐어요. 그런데 지금 날씨가 살짝 우중충해요. 비도 조금 조금씩 내리려고 하고 해서 미용실에서 딱 나오는데 바로 앞에 마라탕집이 있거든요. 아, 그래서 국물이 좀 땡기기도 하고 집에 고량주도가 또 한 병 또 있어가지고 그러면 오늘은 마라탕에 고량주다. <laughs> 자, 그러면 빈속에 먼저 한 잔 해야 되겠죠? 제가 고량주 전용 잔이 집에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전통주 잔에 어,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빈속에 먼저 짠! 아, 맛있어요. 음. 음. 아, 맛있어요. 이 단계인데 거기 써있기로는 맵기가 이 단계면 신라면의 두 배 맵기라고 되어 있거든요. 근데 그 정도는 아니고 신라면보다 살짝 조금 더 매운? 음, 그 정도 맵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일단 중국 당면. 음. 짠!
또 따라주고. 고량주가 마트에서 이게 지금 백이십오 밀리리터인가요? 아, 이백오십 밀리리터구나. 음, 이백오십 밀리리터잖아요. 이백오십 밀리리터가 마트에서 한 만 원 초반대? 만 원? 음. 그 정도에 파는데 이거 식당 가면 이만 오천 원, 삼만 원 받잖아요. 그러니까 중식당에 가면은 고량주를 너무 먹고 싶은데 가격을 보면 또 못 먹겠는 거야. 소주 같은 경우는 뭐 물론 천오백 원이지만 마트에서 천오백 원, 뭐 천사백 원 이렇게 팔지만 뭐 식당 가도 한 사천 원, 오천 원이니까 그냥 사 먹게 되거든요. 근데 고량주는 그게 차이가 거의 한 만 오천 원, 이만 원 나니까는 못 먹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고량주는 제가 거의 집에서만 먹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백수생활 한 지가 한 삼 주 정도 됐잖아요. 단점은 이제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수입이 없어지니까 돈을 쓸 때 굉장히 좀 눈치가 보이고 계산을 계속하게 되는 거예요, 머릿속으로. 사실 오늘도요, 이 마라탕을 살 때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. 아, 나 지금 이제 돈도 없는데, 월급도 안 들어오는데 뭐 마라탕 이거 사서 먹어도 되는 거야? 그냥 집에 가서 대충 라면이나 끓여 먹지 뭘 마라탕이야 이랬는데, 그래도 또 고량주 먹는데 라면보다는 마라탕이죠. <laughs> 그러니까 백수가 되니까 지금 당장 돈이 없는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, 심적으로 굉장히 궁상맞아진다고나 할까? <laughs> 피시볼 같은데 제가 제조한 그 마장 소스에 한번 마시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스, 그다음에 소스, 한 스푼, 마늘, 음, 음, 음. 여러분, 사실은요, 제가 소주보다 고량주를 더 좋아해요. 소주는 도수가 더 낮은데도 불구하고 제가 많이 못 마셔요. 한 한 병? 한 병 정도밖에 못 마시는데 고량주는 솔직히 취하는 게 조금 두려워서 그렇지 계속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건두부 같은데 배추. 음. 이제 조금씩 열기가 올라오네요. 마라의 그 얼얼함과, 어, 뜨거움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 김에 짠! 연태고량주를 처음 먹었을 때 이게 도수가 이렇게 센 줄 몰랐어요. 왜냐면 저는 소주를 사실 그렇게 잘 마시진 못해요. 소주를 마시면 그 알코올 향이라고나 할까? 그것 때문에 한 병 정도? 그것도 뭐 좋아서 마신다기보다는 그냥 깡으로 뭐 마시는 편인데 고량주는 되게 잘 넘어가는 거예요. 짠! 그래서 처음에 고량주를 마셨을 때 너무 저랑 잘 맞는 거예요. 향도 너무 좋고 쑥쑥 들어가고 해서 저는 고량주 도수가 이렇게 센 줄 몰랐어요. 소주가 뭐 십칠 도 전후 이렇잖아요, 요즘 소주들이. 그래서 저도 고량주가 그 정도? 뭐 많아봤자 이십 도? 이런 줄 알았어요. 이게 삼십팔 도인 거예요. <laughs> 깜짝 놀랐죠. 아니, 나는 소주도 잘 못 마시고 난 독주가 안 맞는 사람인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냥 소주가 안 맞는 거였지 <laughs> 독주는 잘 마시는 거였더라고요. 아, 물도 좀 마셔주고. 그 수정방인가? 고급 중국술 있잖아요. 면세점에서 그게 한 백오십 불인가 이렇게 파는 것 같은데 그거 한번 마셔보고 싶은데 어, 너무 고가여가지고 파는 데도 잘 없기도 하고 한번 기회 되면은 수정방 꼭 마셔보고 싶습니다. 맛이 어떤지 너무 궁금해요. 음, 이 고량주만의 특유의 그 파인애플 향. 그 연태고량주 아사간열 있잖아요. 포도향 나는 거. 그것도 제가 마셔봤는데 그것도 맛있어요. 좋긴 한데 그래도 저는 오리지널이 좀 더 잘 맞더라고요. 뭐 그래도 아사간열 누가 주신다고 하면 음, 마다하진 않습니다. 방금 먹은 거 어묵 되게 맛있어요. 안에 치즈가 들어있어. 딱 씹었더니 치즈가 녹으면서 입안으로 사르르르 들어오는데 어, 너무 맛있다. 어, 이거 하나 더 갖고 올걸. 어머, 어떡해. 다음번에는 꼭 갖고 오는 걸로. 아까 이거 연근 모양 분모자라고 해가지고 가져와 봤는데 아, 굳이 안 넣어도 될 뻔했어요. <laughs> 물에 뿌니까 모양이 별로 안 예쁘네. 더워서 머리를 좀 묶고 올게요. 아, 네, 머리를 좀 묶고 왔습니다. 아니, 드라이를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사실 안 묶고 싶었는데 아, 너무 더워가지고 <laughs> 땀이 그냥 지금 말아요. 그 얼얼한 맛으로 땀이 장난이 아닙니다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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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리면 안 되니까 옥수수. 짠. 하, 이제 거의 끝이 보이는군요. <laughs> 아무튼 오늘 제 혼술 자리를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번에 또 꼭 찾아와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짠! 음, 너무 좋아.